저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청년들 사이에서 굉장히 뜨거운 이슈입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동덕여대 사태. 자, 지금 동덕여대가 공학을 전환한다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 가지 안건들 나오잖아요. 회의를 하다 보면은 회의에서 나온 여러 가지 안건들, 이 전환, 공학으로의 전환, 남녀공학으로의 전환도 뭔가 좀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안건 논의 과정에서 나온 건데, 이것 때문에 동덕여대 학생들은 전환이 공학이라니 말도 안 된다, 결사반대 이러면서 막 학교를 진짜 막 엄청 거의 폐허로 만들고 있어요.
네. 음.
이 동상, 흉상들의 엄청난 계란을 투척하거나 뭐 락스, 스프레이 이렇게 딱 칠해놓고, 심지어 취업 박람회 온 그 부스마저 훼손시키고 파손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2024년 시위 모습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한 가지 더, 제가 어제 단독으로 쓴 기사입니다.
음.
동덕여대 뭐 칼부림 예고글이 올라왔어요. 온라인에 올라왔는데, 이 예고글에 쓰인 사진 알고 보니까 이번 사태와는 전혀 무관한 2023년에 전혀 생뚱맞은 글에서 가져온 사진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즉 동덕여대 학생들을 대상으로 칼부림을 하겠다는 예고글은 조작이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대체 이 정도까지 조작을 해서 이들이 얻는 게 뭐가 있길래 이렇게까지 조작을 하는 것이냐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이 사진이 이렇게, 예?
네.
해당 글이 내용이 어떻습니까? 동덕여대 학생들을 학생들한테 위해를 가하려는 그런 내용의 글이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2023년에 전혀 무관한 온라인에 올라온 글이에요.
음.
이 정도까지 지금 막 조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걸까요?
일단은 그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페미니즘 운동 자체가 적을 만들어야 돼요. 얘네들이 그냥 자기들끼리 뭔가 해보자 이러고 건전한 어떤 담론을 가지고 성장적인 얘기들, 뭐 미래지향적인 얘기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 하나 만들어서 패는 겁니다. 좌파들이 하는 거랑 똑같아요. 광주에서 전두환 동상 만들어 갖고 갔다가 계란 던지고 망치질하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여성을 억압하고 여성한테 압제를 가하고 폭력을 가하고 혐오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고, 근데 그런 사회가 아니다 보니까 자기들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론을 또 만드는구나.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샌드백 하나 놔두고 이 사람이 이 샌드백이 우리한테 이렇게 많은 피해를 주고 있다 하면서 이 샌드백을 패는 것이, 이 샌드백을 때리는 것이 지금 페미니즘 운동의 어떤 원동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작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페미니즘을.
예.
조작이 없는데 누군가가 화가 나야지, 감정적으로 돼야지 이 운동이 성행할 수 있고 이 운동에 참여하는 동조자들이 생기고 하는 건데 뭐가 없잖아요.
네. 예.
지금 대한민국에서 법적으로 이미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동등한 권리를 부여했고 기회의 공정이 열려 있는 시대고, 네, 법적으로 다 보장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성별이라던가 뭐 성별뿐만 아니라 외모나 이런 여러 가지 영역들로 차별받을 경우에는 또 그거에 대해서 안전망까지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예. 법으로 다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도 뭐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뭔가 만들어야 되는데 나오진 않고 하니까 조작이 필요하다.
아.
저 운동이 성공하려면, 예, 그리고 참여자가 많아지려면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만드는 거죠, 샌드백을.
예.
예.
참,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거 조작이다라고 실체를 밝히는 기사를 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언론들 수준 보세요. 자, 제가 14시간 지금 기준으로 하면은 더 훨씬 전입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면은 동덕여대 조작 키워드를 네이버 포털에 검색하면요. 제 거랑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에 하나 보니까 그 어디지 노컷뉴스였나 거기서 하나 이렇게 포함하면 두 개예요.
음,
두 개 말고 다른 매체들은요. 아직도 칼부림 예고글이라는 기사를 업로드하고 있어요.
음,
아니 눈이 있고 귀가 있으면은 아 이거 조작이구나 그러면서 기사를 방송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에도 제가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팩트체크를 짚어주는 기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사들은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왜 이러는 걸까요 대체?
이거는 사실 지금 페미니즘 운동에 많은 언론사들이 계속해서 힘을 실어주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사실 여성이 약자다 약자다 하는데 과연 약자냐? 저는 오히려 카르텔이라 생각해요. 카르텔. 이거는 처음 초장에, 아니 아이를 키울 때도 아이가 크면서 하면 안 되는 짓 하고 잘못된 일을 하고 하면은 부모의 역할이 뭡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안 된다고 못하게 하는 게 부모로서의 역할인 거예요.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거죠. 그렇죠.
사회의 역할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고 더 이상 사회에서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안 되는 게 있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건 안 된다라고 해줄 수 있는 역할이 돼야 됩니다. 그런 역할이 있어야 그게 사회적 기능을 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회의 기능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오히려 저 페미니즘 운동에 대해서 안 된다가 아니라 오히려 발화 권력 주고 언론에서 전부 조명해주고, 그래서 저는 이 동덕여대 사태 보면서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모든 언론들에서 포커싱하고 있는 거는 시위하고 있는 기득권 여성들이에요. 시위하면서 동덕여대가 남녀공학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뭐 처음에 동덕여대 설립한 흉상, 설립자 흉상에다가 테러하고, 그분은 사실 아무 죄 없는 오히려 여성 교육을 위해서 힘쓴 사람이잖아요.
여성 인권을 향상. 예. 인생을.
예, 근데 지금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한테 남자라는 이유로 그렇게 하고, 그런 분들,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 말도 안 되는 집단들한테만 초점을 두고 있는데 진짜 지금 이 상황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거 누구냐? 여대 낙인, 취직 낙인, 폭력 사태 같은데 불안을 떨고 있는 여학생들이다 이거예요.
맞아요.
아니 그런 것들 조명, 근데 지금 조명되는 건 전부 페미니즘 진영이란 말이에요. 이게 언론들이 생각이 있으면 피해받는 여성들한테 초점을 맞춰줘야 돼요 지금. 근데 그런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런 거죠. 자, 해당 사진 크게 확대해 주세요.
네.
자, 제보를 받아서 가져온 사진인데요. 어떤 분이 불안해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에 이렇게 글을 썼다 합니다. 자, 시위로 인해 혹시 취업에서 부정적인 시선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된다. 취업박람회, 동덕여대 취업박람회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취업박람회 가려고 준비했는데 결국 상담도 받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다. 무섭다. 동덕여대생으로 추정되는 분이 하소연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런 게 방금 의원님이 말한 약자들 아닌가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 더 이상 여대는 사회적 기능을 상실했다고 좀 봐요. 그러니까 여대 나온 메리트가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취업할 때 여대 낙인이 찍히지 않습니까 요즘은? 그런 것들이 뭐 차별이다 어쩌다 하지만 이런 일들 때문에 여대 낙인 찍힌다면 그걸 과연 차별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전 그런 거고, 오히려 이참에 여대 폐지 운동을 벌여야 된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대 폐지.
아니 공정의 관점에서 볼 때도 여성들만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대학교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이 과연 공정하냐. 그런 시선에서도 문제를 삼을 수 있고, 이게 사회적 기능이 있어야죠. 여대로서 여대를 나온 메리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오히려 동덕여대 일이 있고 나서 동덕여대를 나왔다 하면은 얘 동덕여대네 하고 동덕여대 낙인 찍히고 취업 낙인 찍히고, 그리고 이런 폭력 사태로 인해서 현재 재학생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오히려 도움을 주고 구제해줘야죠.
예. 음.
근데 모든 지금 사실 아까 트럼프 얘기도 나왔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되지 않았습니까? 언론들이 그렇게 기우제 지내면서 트럼프 당선 안 된다, 해리스가 유리하다, 해리스가 이길 것이다 했지만 트럼프 당선이 됐는데 그걸 보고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동덕여대 일도 페미니즘 진영만 이렇게 이슈화하고 조명을 맞춰주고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대한민국 언론 자체가 되게 썩어 있다.
음.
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요. 제가 오늘 하나 더 쓴 내용인데 배달기사가
네.
그 동덕여대 앞에서 <coughs> 앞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둘러싸여서 조롱당하고 나가라 소리 듣고 이런 영상을 제가 제보받은 영상에서 확인을 했어요.
네.
근데 배달기사는 무슨 죄예요?
그죠.
배달기사랑 취업박람회는 무슨 죄입니까? 배달기사와 취업박람회 관계자들은 본인들의 일을 하려고 왔는데 오니까 갑자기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였게 된 거예요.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이런 무고한 피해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무고한 피해자들을 언론에서는, 대다수 언론들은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 이거?
그러니까 저게 사실 예전 운동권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 생각해요. 뭐 화염병 던지고 지금 그런 불법적인 걸 하면은 잡혀가는 시대가 됐으니까. 예전엔 그렇게 불법적으로 운동을 해도 잡혀가지 않고 민주화 운동이다라고 이제 성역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럴 순 없으니까 그 방식만 조금 온건해졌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완전 범죄 성격이 살짝 사라졌다 정도지, 학교 점거하고 취업 박람회 때려 부수고 흉상 때려 부수고 이게 과연 정당한 운동이냐라고 했을 때 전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거는 오히려 예전 운동권에서 하던 어떤 폭력적인 모습들이 지금 시대 버전으로 나오고 있는 거다. 예, 예.
지금 시위의 버전으로
그러니까 아니 배달이 왜 올까요? 학생이 시켰을 거 아니에요.
누가 주문했으니까.
<laughs> 누군가는 시켰단 말이에요.
<laughs> 예.
같은 학생, 그리고 자기들 말로 여자끼리 돕자. 같은 여자가 배가 고파갖고 시켰다는데, 아니 같은 여자가 배고프면 예민해지지 않습니까? 또 왜 같은 여자끼리 예민해지게 만드냐고요.
<laughs>
아니 밥 먹겠다고 해갖고 뭐 마라탕을 시켰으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쩌자는 거야. 배달을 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음식점 가기 귀찮으니까.
예.
음식점 나가기 귀찮으니까 나가서 먹지 말고 내가 편하게 집에서 먹어야겠다 시켰는데 배달까지 받으러 또 나가야 된다 그러면 그 여성은 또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니까요.
그러니까 배달기사도 자기 일인데 자기는 배달이 그리고 또 가게 입장에서도 아니, 배달 시켰는데 안 온다고 생각해봐요.
예.
저기서 막혀갖고 못 들어오고 있으면 리뷰 괜히 또 1점 남기고 이래버리면, 그러니까 다 자기의 일, 배달기사도 배달을 제 시간에 완료해야 되는데 배달을 못하고, 가게에서도 배달이 가서 손님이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못 먹고, 시킨 여대생 입장에서도 시켜갖고 제 시간에 와서 밥을 빨리 먹어야 되는데 굶주린 배를 채워야 되는데 못 채우고 있고, 모두가 지금 이게 무슨 야만이냐 이거예요.
예. 그렇죠. 별점 테러 당할 수 있고. 예.
<laughs> 야만, 그러니까 이게 이 대학생들이 할 수 있는 시위의 그런 모습이 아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의문인 게, 의구심이 드는 게, 뭔가 시위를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이 껴있는 건 아닐지.
그래서 실제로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동덕여대 에타에 보면은 다른 여대생들 혹은 다른 여성단체들에서 에타 계정을 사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여론 만들고 있다.
네. 예.
그런 얘기도 실제로 지금 돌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봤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여론을, 글쎄요, 에타 계정을 왜 사고.
아니 일반 대학생들끼리 이렇게 단합력을 보여주면서 무슨 전문 시위꾼처럼 군다? 이건 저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다니던 학교에서도 뭐 과를 폐지한다 뭐 이런 게 있어갖고 학생들끼리 시위 여론이 조성이 됐었어요.
네.
그게 며칠 갔느냐? 일주일 갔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갔는데 그 일주일 갔던 것도 그냥 뭐 무슨 본과 앞에 계단에다가 과잠 벗어두는 거?
예. 맞아요. 과장 벗어두고.
예, 그 식상한 거. 사실 시위를 해봤던 입장에서 야, 시위를 뭐 저렇게 하냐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시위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학생들은.
예. 근데 지금 저거 보면은 완전 시위꾼이에요. 완전 시위꾼.
예.
시위꾼들 입장에서는 진짜 잘한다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예. 일단은 누군가 악마화 해갖고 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위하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흉상, 설립자 흉상, 그 자기들을 위해서 노력해준 사람한테 등에 칼 꽂고, 예, 그게 뭐 하는 짓이냐 이거 되게 야만적이고, 이거는 일반 대학생들이 과연 할 수 있을까?
그거 맞는데? 야구방망이로 이 <laughs>
예.
예, 해당 그 사진은요, 제가 그 AI 이미지 사이트에서 이렇게 좀 명령어를 입력해가지고 한 거지, 동덕여대 실제 사진은 아닙니다.
예.
예,
저런 모습이 되고 있는 거예요. 폐허잖아요, 지금.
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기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미지 제작 사이트에서 만든 거고요.
예.
또 보시면은, 그러니까 결국 이 공학 전환의 핵심은 뭡니까? 본질은 뭡니까? 학교 운영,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이에요.
그죠?
여대 입장에서도 여대가 갖는 메리트가 있어요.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대가 처음 나왔을 때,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처음 여대가 등장했을 때 존재 의미나 그런 것들이 가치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저출산으로 인해서 신입생이 감소하고 학교 운영에 어려움이 생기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회의를 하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안건이 나온 거잖아요. 그냥 아이디어 차원에서 하나 나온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막 뭐 젠더 갈등으로 몰아가고 지금 시위 양상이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질 자체를 꿰뚫는 것이 실패했고 거기에 언론과 미디어들이 붙어서 부채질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는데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게 사실 학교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적자가 나면 폐교를 해야 돼요.
예.
근데 폐교를 할 게 아니라면은 어떻게든 그래서 많은 학교들이 어디 대학교랑 합친다. 뭐 비슷한 급이 맞는 대학교. 근데 또 이제 급이 안 맞으면 학생들이 막 또 시위하고 그러잖아요.
예.
합치는 경우도 있고, 여대 같은 경우는 남녀공학으로 전환하면서 더 많은 신입생들을 받을 수 있게, 더 학교의 문을 열 수 있게 하는 방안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방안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다니는 입장에서 자기들이 이거 여대가 아닌, 뭐 지금 여대에서 남녀공학으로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들을 들어보면은 남자랑 대학교 다니기 무섭다.
여성의 안전을 위해서
예. 여성의, 아니 그러면은 남녀공학 대학교들이 왜 있습니까? 예.
남녀공학 대학교에 있는 여성들은 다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 주장의 본질이 뭐냐면 남자를 잠재적 가해자로 보고 있다는 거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남학생이랑 같이 대학교를 다닐 수 있겠느냐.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 CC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로맨스 20살 때에.
그리고 사실 남학생들이 성실하진 않아요, 여학생보다. 아니 그거 맞으니까 경향성 자체가 학교 다닐 때도 보면은 여학생들이 더 꼼꼼하고 그렇지.
<laughs> 아, 예, 예, 예. 동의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성적 보면은 남학생들이 뭐 전교 1등, 2등 하더라도 뭐 전교 한 10등부터 뭐 상위권에는 또 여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완전 뭐 전교 꼴찌 이런 애들 또 남학생들이 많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오히려 학교 다니면서 학점 받기에 유리하고 그런 영역도 있는 거거든요.
음.
여러 가지 생각. 근데 지금 그래서 동덕여대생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
예.
남학생이랑 같이 대학교 다니면 안전하지 않다, 위험하다. 그래서 우리는 동덕여대로 계속해서 남다가 폐교해야 된다.
음.
자기들이 운영하냐 이거예요, 대학교를. 그러니까 되게 이기적인 입장에서 어떤 사회적인 것들 또 현실적인 것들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고 그냥 말도 안 되는 주장을 가지고 동덕여대는 여대로 가다가 폐교해야 된다라고 하면 누굴 위한 거냐 이거죠.
음. 그렇죠.
예.
폐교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졸업생들은 이미 졸업한 동덕여대생들은 순식간에 본인들의 학교가 없어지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누가 좋아할까요?
음. 예.
그리고 해결할 방법은요, 결국에는요, 등록금을 2배 내시면 됩니다. 근데 그 돈 누가 냅니까? 그 등록금?
자기들이 내야죠.
그러니까 그 자기들이 내야 되는데 결국 부모님이 내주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죠, 그죠. 근데 또 자기들한테 등록금 올려서 받겠다 그러면 또 시위할 거잖아요.
예.
<laughs> 예.
그럼 대체 어쩌라는 건지. 그러니까 이런 동덕여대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뭐냐? 사건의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되고 그 문제의 본질을 파헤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언론과 방송이다. 근데 이를 하지 않고 있는 언론과 방송들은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국민들은 더 이상 지금 동덕여대 사태를 바라보는 국민들이 대다수의 국민들이 실제로 비판적인 시각에서 보고 있습니다. 왜? 이미 공개된 영상들, 시위 영상들을 보니까 이게 과연 맞는 건지 처음에는 동덕여대생들을 응원하는 그런 목소리도 많았는데 영상들이 확산되면서 사진들이 확산되면서 이게 과연 온건한 정상적인 시위냐 라면서 의문을 그리고 비판을 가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결국에는 국민들은 본질을 꿰뚫고 있으니까 더 이상 국민들 속이려 하지 마시라는 것이 이번 동덕여대 사태에서 저희가 알 수 있었던 배울 수 있었던 그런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뭐 아무튼 이게 아까 전에 운동권 때 그런 것과 비교를 했었는데 오히려 운동권보다 더한 영역도 있어요.
음.
운동권 사람들은 체포라도 됐지. 이 사람들은 체포도 안 되잖아요. 폭력 사태를 일으키든 뭘 하든 체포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동덕여대 학생들 뭐 체포된 거 없잖아요, 지금 시위하다가. 그러니까 오히려 더하면 더한 영역도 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오히려 물론 피해를 보는 학생들 입장에서 그렇게 안 됐으면 하지만은 오히려 영원한 여대로 남겨서 역사적인 어떤 상징성이 있는 그런 사건으로 하나 기록되게 만들 필요도 있다라는 시각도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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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저건 오히려 학생들이 현명하게 판단해야 된다.
음. 그렇죠.
자기들이 취업할 때 취업 시장에 나왔을 때 얼마나 큰 마이너스를 받을지, 예, 얼마나 동덕여대라는 것만으로도 낙인을 받을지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이게 사회라는 것이 제 기능을 해야 된다.
음.
예, 안 되는 거는 안 된다, 잘못된 건 잘못됐다를 명확하게 하고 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지. 뭐 이거는 방치하는 것처럼 오은영 찾아가는 부모들의 대부분이 애들 키우면서 너 이건 안 된다를 못하는 부모들이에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예, 그 람세스님이 동덕여대 사태는 시위가 아니라 폭력 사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의견을 내주고 계시고 또 실제로 취업 시장에 그 취업을 담당하는 인사팀이 있지 않습니까? 기업에는. 제가 얘기를 좀 많이 들어보고 온라인에서 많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찾아보니까 실제로 이번 사태로 인해서 동덕여대에 대한 그런 뭘까요? 부정적인 이미지가 형성이 됐다고 합니다. 기업들이요, 기업 인사팀들이요, 동덕여대 하면은 좀 꺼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래요 지금. 그래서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자업자득이 될 것인데 현명한 선택을 내리시길 바라며 오늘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나눠보았는데 저희 펜앤마이크는 항상 다른 언론 방송과는 다르게 팩트체크 제대로 해서 대표적으로 이거죠. 예, 대표적으로 이런 기사를 제가 작성한 것처럼 팩트체크 확실하게 해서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중립 MZ는 매주 월요일, 수요일 오후 3시에 펜앤마이크 유튜브 채널 통해서 생중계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